아, 이게 참 말하기도 좀 그렇네요. 마지막에 정비했던 업체에서 미션 오일을 잘못 넣은 것 같더라고요. 밟아도 후진이 안 됩니다. 알을 놨는데 사위분께서 장인어른 타시라고 사위한테 미안해서 얘기를 못 하겠다고 그래도 신경 써서 이제 줬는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전진도 잘 안 되고요. 변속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전진은 되는데 뭐 2단 홀딩으로 출발만 되고요. 변속기 경고등 깜빡깜빡거리죠. PRNDS. 이게 구형 모델은 이렇게 해서 변속기 경고등을 표기가 됩니다. 진양이상 찍어보면 여기 지금 압력 조절 밸브 1 플러스 방향으로 단락되어 있죠. 아, 참 진짜 안타까운 게 사위분이 집에 타시던 차를 장인어른 보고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하니까 큰 차 말고 작은 차로 아우디 A3 주행거리는 뭐 12만 밖에 안 됐고, 그리고 상태가 깨끗하고 하다 보니까 타시는 차주분께서 지금 78, 지금 70대 후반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래 안 하실 것 같다면서 그냥 뭐 한 2, 3년만 더 운행하고 면허증 반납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사위분께서 이걸 장인어른 운행을 하시라고 차를 좀 깨끗하게 정비를 해서 저 멀리 경기도에서 울산으로 탁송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아, 이게 참 말하기도 좀 그렇네요. 마지막에 정비했던 업체에서 미션 오일을 잘못 넣은 것 같더라고요. 아우디 A3 타 업체에서 미션 오일을 다 교환하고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미션 오일 듀얼 클러치 미션인데 빨간색 오일이 나오고요. 오일 냄새가 DCT 오일 냄새가 아닙니다. 아, 이거 아마 오일을 잘못 넣은 것 같은데 미션 경고등 뜨고 전진 후진이 안 되더라고요. 오토미션 오일을 이게 아직까지 있죠. 빼도 두 번 세 번 빼야지만 잘 빠지고요. 그 세척이 되고 필터도 다 교환해야 됩니다. 오토미션 오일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필터를 빼니까. 아, 후진이 안 되네요. 후진이. 밟아도 후진이 안 됩니다. 알을 놨는데도. 또 껐다 키면 잠깐, 시동을 껐다 키면 잠깐 후진됩니다. 그렇게 해도 안 되면 좀 밀어서 리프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6단 DSG, 그러니까 DSG 미션 DCT 오일을 넣어야 되는데 일반 오토미션 오일을 넣은 것 같더라고요. 오일 색깔도 빨간색이고 보통 DCT, DSG 오일 냄새는 좀 다르거든요. 저희도 DSG 오일을 워낙에 많이 취급을 하고 많이 오일을 교환을 많이 했다 보니까 DSG 오일 냄새 맡고 저희가 꼭 압니다. 근데 배출을 해보니까 보신 것처럼 빨간색, 붉은색 오일이 있고요. 붉은색 오일에 일반 오토미션 오일, 일반 국산 오토미션 오일을 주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 당장 그래가 얼마 안 탔으면 그냥 빼서 다시 넣으면 크게 데미지 간 건 없지만은 그 종류가 다른 미션 오일을 넣게 되면 DSG 미션 오일 자체가 뭐 그리고 종류는 이제 뭐 6단이나 7단이 크게 뭐 상관없지만은 6단, 7단, 8단, 9단 오토미션 토크 컨버터가 있는 오토미션 오일 같은 경우도 종류가 굉장히 높은 단수의 미션 오일을 뭐 주입하게 되면 그냥 9단 미션 오일을 6단에 넣거나 9단 미션 오일을 뭐 7단에 넣거나 높은 단수의 오일을 낮은 단수에 넣는 거는 괜찮습니다. 일반 오토미션 같은 경우. 그런데 DSG 미션인데 오토미션 오일을 넣게 되면 이거는 미션이 망가져 버립니다. 밸브 body도 마찬가지고 클러치까지도 데미지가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거의 경기도에서 울산까지 하면 뭐 300-400km는 그냥 운행을 하고 오신 건데, 아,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
사위분께서 장인어른 탓이라고 깨끗하게 정비나 외형 복원도 깨끗하게 해서 이제 주셨는데 정비 실수 때문에 이렇게 아마 망가진 것 같아요. 근데 미션 오일 같은 경우 근데 안 그래도 제가 장인어른분한테 사위분한테 말씀하셔서 정비했던 업체에 얘기해서 이제 조금이라도 좀 구제를 받거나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왜냐하면 미션 수리가 뭐 몇십만 원도 아니고 최하가 150만 원 이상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뭐 밸브 body만 교환하거나 뭐 클러치까지 교환하게 되면 250만 원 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차주분께서는 이제 사위한테 미안해서 얘기를 못 하겠다고 그래도 신경 써서 이제 줬는데 이것 때문에 또 뭐 얘기를 하냐고 그냥 자기 돈 주고 수리할 테니까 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이 A3 2010년식? 11년식인가? 어쨌든 이 A3 같은 경우는 중고로 팔아도 얼마 안 하다 보니까 참 이거를 어떻게 할지 좀 저도 좀 막막하더라고요. 밸브 body만 수리를 해서 괜찮아지면 다행인데, 저 사실 그리고 중고 valve body는 잘 안 쓰거든요. 왜냐하면 워낙에 문제가 또 많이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근데 어쩔 수 없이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고를 써야 되고 비용을 최소한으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valve body 같은 경우는 이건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것도 없고 경기도에 있는 회사에서 중고를 많이 취급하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다 지금 의뢰를 해서 받아야 됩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정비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은, 아우디 같은 경우는 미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보면 2010년, 11년, 12년, 13년도에 A6만 하더라도 일반 ZF 8단 미션도 썼고요. 그리고 7단 S-tronic dual clutch 전륜급양의 CVT 미션, 그러니까 뭐 2011년부터 14년, 15년까지 만들어진 차량 같은 경우는 듀얼 클러치 미션, 그리고 일반 오토 미션, 8단 ZF 미션이죠. 그리고 CVT 미션, 총 3종류의 미션이 사용되다 보니까 꼭 그거를 확인하시고 오일을 주입하시고요. 뭐 제 같은 경우는 워낙에 아우디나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떤 미션이 들어간지 저희가 알다 보니까 그거를 실수를 하지 않지만은, 수입차를 뜨문뜨문 여러 가지 다 많이 취급하시는 업체 같은 경우는 가끔 헷갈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팁을 드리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세종이나 전우라고 하는 큰 메가 부품 회사에서 부품을 시키거든요. 미션오일 같은 경우도 거기서 쓰다 보니까 이 차량의 차대번호를 주면 어떤 미션이 들어가는지, 어떤 미션의 오일이 스펙이 맞는지를 잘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일집에서 미션 오일을 받는 것보다는 부품 회사에서 미션 오일이나 엔진오일을 받는 게 훨씬 좋거든요. 왜냐하면 그 차량의 차대 번호로 해서 저희도 뭐 지금은 파츠링크라고 하는 유료 부품 프로그램을 쓰고 있긴 하지만은 에테카, 에토스, 뭐 파츠링크 여러 가지 유료로 쓰는 부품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거를 조회를 해보면 어떤 부품이 들어가고 어떤 미션인지 스펙이 다 나옵니다. 그러면 부품 회사 같은 경우는 거기에 스펙에 맞는 오일도 어떤 건 다 이게 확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한번 확인하시고 뭐 미션 오일 교환하든 엔진 오일 교환하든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또 보면 이제 친환경 하이브리드 때문에 0W20 오일 엔진 오일을 넣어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0에 20을 꼭 넣어야 되는 차량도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도 5W40, 5W30 넣지 마시고 0에 20짜리를 그렇게 해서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하여튼 엔진 오일이든 미션 오일이든 케미컬 같은 경우는 우리 부품 회사 받는 회사에다가 어떤 종류의 오일이 들어갑니까? 라고 꼭 물어보시고 그 스펙에 맞는 오일을 넣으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잘 탈 수 있는 차를 미션 오일 잘못 주입한 것 때문에 이렇게 미션이 망가져서 아휴 저도 힘들고, 아니면 통화하기 힘드시면 제가 사위분이랑 통화해서 뭐 좀 조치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본인이 그냥 뭐 운전하면 얼마나 하겠어요, 그냥 뭐 자기 돈 주고 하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메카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신품을 넣어야지만 나중에 하자가 없는데, 차주분께서도 그냥 2, 3년 뒤에 저 면허증을 반납을 하시려고 한다고, 차를 안 타도 되지만은 사위가 생각해서 준 건데 어떻게 또 안 탈 수가 있냐고 하시면서, 저도 지금 솔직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정비사분들은 꼭 한번 미션 오일 교환할 때는 꼭 스펙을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팁을 더 드리자면 미션 오일을 교환하러 오시게 되면 진단기 한번 찍어 보시고요. 변속기 관련돼서 이제 진단기 폴트가 있으면 미션 오일 교환한다고 사라지거나 하진 않거든요. 대부분 보면 미션 오일이 거의 교환 없이 막 거의 나중에 밸브 body 쪽에 떡이 돼 있어갖고 죽처럼 돼 있는 그 교환하지 않고 뻑뻑하게 돼 있는 오일들 때문에 그 겨우 버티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게 미션 오일 새 걸로 교환하게 되면 오히려 변속 충격이 더 생기거나 경고등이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션 오일도 교환하기 전에 한번 진단기를 꼭 한번 찍어보시고, 변속기 관련돼서 폴트가 있거나 이상이 떠 있으면 미션 오일 교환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고객님께 이제 미션 오일을 교환한 뒤에 혹시나 더 뭐 변속 충격이나 아니면 경고등 뜰 수 있는 경우가 있다고 꼭 한번 고지하시고, 그리고 이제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참. 어쨌든 이거는 최대한 저렴하게 중고 밸브 body를 꼽아서 클러치까지 데미지 안 가길 좀 바라는데요. 미션 오일을 배출했을 때는 미션 오일에 탄내가 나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 다행히도. 근데 한번 봐야겠죠. 뭐 클러치도 괜찮을지. 밸브 body를 중고로 교환해서 클론 작업하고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건 고품입니다. 고품. 이젠 고품이고요. 이거는 이제 중고로 사온 중고품입니다. 중고품. 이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중고로 지금 올렸는데도 몇 번이고 <laughs> 역시 중고는 탈이 많습니다. 중고를 사서 이제 달았거든요. 달았는데 다른 것들은 다 괜찮은데 N에서 D 넣으면 살짝 탁탁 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후진할 때는 아무런 문제 없이 13K1이 좀 상태 안 좋은 것 같고, 또 멈추기 직전에 2단 1단 바뀔 때 살짝 탁탁 거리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K1 솔이 망가진 것 같아갖고 중고를 제가 돈 주고 사왔는데도 상태가 좀 좋지 않네요. 그래서 제가 저 위에 있는 AJ 거 말고 AL 있는 그 밸브 body를 빼서 제가 이거를 또 K1 거 바꿨습니다. 이거 보면 중고로 사면 이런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중고는 좀 별로 안 하고 싶은데, 근데 뭐 상황이 어쩔 수 없다 보니까 중고를 사서 AL에 있는 K1에 있는 이거 솔밸브도 교환했고요. 고품은 고품 적어놨죠. 왜냐 헷갈리면 안 돼. 이거는 폐기를 해야 됩니다. 못 쓰는 거니까. 그리고 AL에 위에 있는 거 밸브 body 두 개 중에서 괜찮은 거 하나 가져와서 K1 거를 K1, K2 모양 똑같습니다. 시운전을 그렇게 갔다 왔는데도 이 중고 때문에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중고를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웬만하면 새 걸로 하시고요.
자, 보시면 6단 DSG 미션 770AJ, AJ9 메카트로닉스를 받았습니다. 중고로 지금 두 번째 받았거든요. 첫 번째 중고로 받은 게 불량이라서 시운전을 하고 경고등이 떠서요. adaption 하니까 많이 괜찮으시던데 그래도 한번 딱 경고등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K1 솔이랑 그리고 또 다른 솔이도 뜨던데 K1, K2는 교환이 가능한데 다른 것들이 뜨게 되면 그거는 이제 또 메카톡으로 교환해야 되거든요. 메카트로닉스 중고로 지금 또 교환할 거고, 아, 이런 게 좀 힘듭니다. 이거 지금 이거 때문에 지금 몇 번 내렸노? 네 번 내렸고, 네 번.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아, 좀 힘드네요. 보면 중고가 이런 게 좀 많이 쉽지 않습니다. 메카트로닉스 중고하게 되면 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데이터가 확실치 않다 보니까 지금 토요일 아침인데요. 오늘 영업하는 날 아니거든요. 직원들 돌아가면서 토요일은 근무하는데 오늘은 안 하는 날인데요. 저는 이제 요거를 하기 위해서 저 혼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지금 오늘 나와서 이걸 조용히 빨리 하고 또 집에 가봐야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 클러치까지 가야 될 가능성이 있는데 우선은 고객님께 딱 돈이 얼마밖에 없다고 하시고 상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메카만 지금 먼저 했습니다. 적은 돈에 limit가 있을 때는 수리하기가 사실은 조금 저희도 부담스럽습니다. 중고를 뭐 메카트로닉스를 중고를 한다 하더라도 중고 또한 저희도 돈 주고 사와야 되잖아요. 메카랑 클러치까지 하게 되면 저희가 사실 손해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안 하는 게 맞는데 저 사무실 직원이랑 그리고 매니저는 진짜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던데요. 저도 사실 저도 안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저희한테 10년 넘게 오신 아우디 고객분, 저 할아버지 고객분이신데요. 그분께서도 이제 소개를 해주셨고, 이분 차주분도 78의 나이로 사위분께서 그냥 타라고 주신 차다 보니까 메카트로닉스 중고로 교환을 하고요. AJ 중고 교환하고, 그리고 이제 clone 작업도 하고, clone 작업 먼저 하고 그 다음 중고로 교환했습니다. driving adaption을 이제 어제 조금 밤에 했는데요. 오늘 조금 더 하고 그리고 괜찮으면 오늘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 미션을 교환하고도 조금 괜찮은 것 같더니만 열받고 1시간 정도 운행을 하니까 이렇게 소리가 D 넣으면 타크탕, 뭐 R 넣으면 타크탕, 그리고 경고등 뜨고 그리고 후진 안 되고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3단 5단에서 5분 정도, 그리고 4단 6단에서 5분 정도 2000에서 3000 RPM으로 계속 주행하고 있습니다. adaption 되고 살아나야 될 건데 좀 걱정이긴 합니다. 4단으로 2200 RPM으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RPM은 2000에서 3000 RPM으로 지속적으로 5분씩 번갈아 가면서 3단 5단 또는 4단 6단으로 5분씩 번갈아 가면서 계속 시운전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부지런히 가볼 건데요. 이렇게 해서 부산까지 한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은 하고 있고요. 아, 어제 남양주를 하루 만에 갔다 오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왕복에 700km, 800km 좀 안 되게. 20, 30대까지만 하더라도 장거리 운전에 대한 그 겁이 없었는데, 와, 이제는 40이 넘어가니까요. 장거리 운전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laughs> 지금은. 그래서 요즘에는 장거리 갈 때 그냥 주행 보조 장치가 너무 잘 돼 있는 차를 꼭 가지고 가거든요. 자, 5분이 넘었기 때문에 5분이 넘었고 변속을 5단으로 바꿔볼게요. 5단 바꿉니다.
5단을 바꾸더라도 이제 RPM 2000 이하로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2000에서 3000 RPM을 계속 가야 됩니다. 이걸 또 고속도로에 driving adaptation 하기에는 속도도 너무 느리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전용도로 차 없는 시간대가 제일 좋습니다. 새벽 아니면 늦은 밤. 시운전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미션 작업은 작업보다 이게 driving adaptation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시간 더 많이 걸립니다. 수리하고 나서도 뭐 바로 출고 안 하고 그 최소한 100km 이상 200km는 타봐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매니저는 미션 작업 이게 시간 대비 돈이 안 된다고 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 관련 미션들은 수리를 또 해야 되니까. 5분이 다 지나갑니다. 10분 넘어가면 다시 또 단수를 바꿀 겁니다. 이제 4단을 바꿔볼게요. Driving adaptation 1시간 정도 했고요. 지금 부산까지 왔거든요. 어제는 D R 났을 때 굉장히 충격이 많았는데 지금은 없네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정말 제발 제발 살아나라. Driving adaptation 하고 나서 많이 좋아졌고, 조금만 이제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원래 1시간 달리고 나면 엄청 변속 충격도 심하고 멈출 때도 퉁 치고 했었는데 지금 그런 거 다 사라졌습니다. 정말 driving adaptation의 효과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다시 울산으로 가볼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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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보면 멈출 때 퉁 쳤거든요. 괜찮습니다. 어우, 너무 좋아. Driving adaptation 잘 마치고 왔습니다. 아우디 A3. 이전에 그 업체에서 미션 오일을 잘못 넣는 바람에 이렇게 밸브 body 망가지고, 다행히 클러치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클러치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체크하려면 R에서 N 놓고 D에서 N을 놨을 때 계속 보면 차카닥 차카닥, 그럴 땐 클러치가 망가진 거예요. 공식입니다. 공식. N에서 D를 놨을 때 차카닥 거리면 솔레노이드 밸브 K1 1, 3, 5단을 제어하는 솔밸브 K1 솔이 망가진 거고요. 그리고 N에서 R 놨을 때 차카닥 뭐 거리고 이렇게 변속 충격이 심하면 2, 4, 6 후진 있는 K2 그 솔밸브가 망가진 겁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1만, 12만 킬로 정도다 보니까 습식 건식에 있는 골프에 있는 클러치들은 잘 안 나가거든요. 클러치가 망가진 경우도 있습니다만 좀 적습니다. 골프, 파사트, 티구안 하여튼 그런 것들 보면 클러치 생각보다 잘 안 나갑니다. 나가도 플라이휠이 망가지거나 아니면 valve body가 망가지거나 한 경우가 있으니까 고쳐서 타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 수소 전기차 바꿀 거 아니고서는 그냥 내연기관 타십시오. 어제 그저께 제가 시운전 한다고 아우디 A3를 타고 경기도로 갔다 왔는데 한 700km 왕복 700km 탔거든요. 6만원 놓고 700km를 타더라고요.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A3 이거 A3 아닙니다. 이거 다음 모델이죠.
이걸 타고 저 시운전도 할 겸 갔다 왔는데 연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가솔린인데도. 아우디 A6 2.0 TDI 2.0 디젤들 아우디 보면 고속도로 연비 보면 20에서 30km 사이에 나옵니다. 지극히 제 기준이다 보니까 뭐 하이브리드나 구형 2.0 디젤이나 연비 면에서 이런 거 경제적인 면에서 크게 차이 없습니다. 친환경차, 전기차, 수소 전기차 이런 걸로 바꿀 거 아니고서는 그냥 지금 갖고 있는 차 고쳐서 더 타시고요. 저도 지금 제 테슬라 팔았습니다. 팔고 지금 EV3를 살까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를 살까. 어쨌든 A3 이제 드디어 끝났습니다. 여기 보면 기존 고품이죠. 고품 못 쓰는 거, 망가진 거. 요게 K1, K2 솔밸브고요. 요거는 보면 AJ 기존 건데 보면 AJ입니다. AJ. 이거는 고품 못 쓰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겁니다. 보면 7770AL, AL이 나와 있는데요. AJ랑 AL은 같이 clone 작업에서 쓸 수는 없습니다. 둘이 clone이 자체가 안 되고 AJ는 AJ끼리만 되고요. AL은 AL끼리만 됩니다. 안에 있는 구성품에 있는 솔밸브는 같다 보니까 K1, K2 솔이 같거든요. 그리고 변속기 전문 부품 공급하는데 보면 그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N에서 D를 놨을 때 차크닥거리다 보니까 우선은 새 걸로 교환한다 하더라도 basic 세팅이랑 driving adaptation 하기 전까지는 충격이 계속 있습니다. 근데 basic 세팅하고 이제 driving adaptation 하는 과정에 보면 충격이 다 사라지거든요. 그리고 나 저도 1시간 운행을 하고 나서는 사라졌습니다. 근데 어제 그 중고로 메카트로닉스 사서 clone하고 장착했을 때는 그 N에서 R 놨을 때는 되게 부드럽게 잘 됐었는데요. 근데 N에서 D를 놨을 때 척척거리고 가다가 멈출 때 보면 2단, 1단 바뀔 때 척척거리더라고요. 그리고 멈출 때 꿀럭꿀럭거리고 해서 이거 다시 내려서 AL에 있는 솔밸브 이거 괜찮은 거거든요. K1 솔을 AL 거를 떼갖고 AJ에 달았습니다. 안에 구성품에 있는 솔밸브는 같이 쓰다 보니까 이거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착을 하고 또 아침에 drive adaptation을 하니까 또 괜찮아졌습니다. 중고를 쓰게 되면 중고를 판매하는 뭐 업체에서도 뭐 괜찮다고 해서 주긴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한 5, 60%만 신뢰하고 나머지들은 또 저희가 부품을 따로 또 시켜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중고는 경고등도 안 뜨고 전진 후진 잘 됩니다. 근데 이제 저크덩 저크덩 이게 변속 충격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K1 있는 솔밸브를 교환하기 위해서 또 내렸고 다시 또 올리고 driving adaptation 또 해야 기름 넣고 또 해야 되고, 그러니까 탈부착이랑 그리고 driving adaptation을 이거 두 번, 세 번, 네 번을 반복해야 되다 보니까 중고를 하는 거를 저희가 좀 권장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싫은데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상황이 사위분께서 그 장인어른 탓이라고 다 고쳐서 줬는데 마지막 고친 업체에서 미션오일 잘못 넣는 바람에 이렇게 망가진 사례다 보니까 장인어른께서는 또 사위한테 이거 상황을 또 미안해서 얘기도 못하고 그냥 자기 돈 들여서 수리를 하시겠다 하시는데 비용은 정해져 있고 하다 보니까 돈을 맞춰서 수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중고를 쓰게 되었고요. 몇 번 내렸지? 세 번 내렸나? 네 번 내렸나? 뭐 시운전도 몇 시간 했습니까? 지금 실제적으로 이게 뭐 돈 버는 게 아니고는 돈 다시 까먹고 거의 절반 이상 재능 기부거든요. 하여튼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중고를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잘 해결되었고요. 클러치도 교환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 갖고 잘 됐고 마무리하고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10시에 차를 쓰셔야 된다 하셔서 지금은 아침 7시 반이거든요. 저희 MeisterK 울산 같은 경우는 8시부터 저희가 영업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보통 7시나 아니면 6시부터 있습니다. 있으니까 좀 일찍 오셔도 되고요. 아침에 출근하시면서 차를 맡기셔도 되고 출근하시면서 차를 잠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울산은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3 드디어 마쳤습니다. 022 미션입니다. 파이널 체크하고 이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할게요.